오늘, 오늘 자잘하게 그 사액 정도 벌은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서. 예, 아, 왜냐면 수확 크래프팅 옵션을 좀 여러 개 써야 돼서 운에 좀 맡기는 것도 있어요. 따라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수확 크래프팅 진행하다 보면은, 아니, 너무 많지 않으면은 설명드리기 어려운데, 이거 있잖아요. 에센스를 같은 등급의 다른 유형의 에센스로 변경한다. 이거 저도 좀 많이 모아놨는데, 예, 제가 모아놓은 이유가 에센스가 좀 잘 안 쓰이는 거는 되게 저렴하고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건 좀 비쌉니다. 비싸가지고 추이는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귀를 찢는 어쩌구가 칠, 칠 티어, 그죠? 이게 칠 티어 에센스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요, 요런, <laughs> 요런 거 잘 안 쓰는 거 있거든요. 일심의 에센스 이런 거 보면은 정확도랑 회피여서 아무도 안 쓴단 말이에요. 이거를 묶음으로 사서 한 번에 아홉 개씩 바뀌는 거 아, 아시죠? 예, 여기에 아홉 개 집어넣으면 아홉 개가 한 번에 다 바뀝니다. 벌크로. 이렇게 해가지고 운을 맡기는 거죠. 그죠? 요런 게 뜨면은 팔 수 있는. 아니, 근데 이거 다 아시는 거잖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예 지금부터 하는 얘기 잘 들으세요. 칠, 칠 티어, 이거 귀를 찢는 으로는 별로 못 남겨요. 이거 말고 팔로 가세요. 이게 발작하고 경악하고 차이가 두 배 이상이에요. 돌려서 이러면 사분의 일, 아니, 그러니까 그 삼분의 일이거든요. 한 번, 한 번 굴릴 때마다. 본인은, 그러니까 내가 발작을 들고 있어. 그러니까 발작을 다른 걸로 바꾸면은 얘는 안 나오고 셋 중에 하나 나오지. 그러니까 삼십삼 퍼센트예요. 얘가 안 나오고 딴 게 나왔다. 그러니까 선망이다. 그러니까 선망일 때도 또 삼십삼 퍼센트예요. <laughs> 그죠? 그렇게 그 삼분의 일을 계속 시도하다 보면은 경악이 뜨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거보다 좀 비싸게. 근데 요걸 한번 해볼 건데. 근데 여기까지 사고 끝이네. 더 이상은 못 굴려요. 보초하고 돌골렘하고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한 번에 아홉 개씩 돌아가요. 그래서 발작에서 결국 목표는 뭐냐면 가위바, 가위바위보를 계속해서 경악을 뽑겠다. 요거만 하시면 되는데, 광기가 떴죠. 이러면 실패고 계속 굴려야 돼요. 경악이 나올 때까지. 경악, 경악이 떴죠. 경악이 떴으면 요거는 이렇게 걸어놔 볼게요. 광기 에센스 이렇게 해서 경악이 바로 떴네요. <laughs> 굉장히 경악스러운데 한 번에 뜨는데. <laughs> 예, 사겠다 메시지 왔죠, 바로. 근데 확률이, 아니, 가위바위보니까, 아니, 이거는 근데 한 번에 될 수 있는데. 예. 경악 맞지? 예, 오케이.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다 보면은 시세가 다 비슷해질 겁니다, 이거. <laughs> 이제 끝났지, 뭐.